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로블록스 럭키블럭 배틀그라운드, 여기 레인보우, 크레이지 블럭, 갤럭시 럭키블럭 요 두 가지 바로 현질 파워로 전설 아이템들 뽑음과 동시에 그 아이템들로 저기 멀리 있는 요 검은 색깔 glitch 블럭 요거 뽑아보도록 할 거니까요. 그러면 바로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크레이지부터 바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겁나 비싸. 근데 사백 로블록스. 이 레인보우가 이거 저기 중앙에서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걸 여기서 까버리면은 전설무기 겁나 많이 나와가지고 요거 검은 색깔 겁나 빨리빨리 얻을 수 있겠죠? 이번에 어떻게 나올지? 오, 뭐야? 어, 이제 소리부터 바로 나네? 따로 뭐 스킬 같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우주 관련 무기인 것 같은데 스킬이 Q E R T Y 뭐 누르면 된다고 하거든요? Q E R. 오, 뭐야 뭐야? 오, 점프력이 겁나 많이 상승합니다. 이거 뭐야? 무기가 아닌데 점프력 상승제. 다시 한번 오픈해주시면은 어, 뭐야? 화염검? 와우! 확실히 레인보우 박스라서 그런지 대충 된 무기가 없네. 지나갈 때마다 불길 생성제. 자, 다시 한번 오픈 해주시면은 검은색깔 망토잼. 약간 좀 이동속도 증가해주시고 점프. 오, 점프도 겁나 증가제. 거의 슈퍼맨이 되면서 이건 도망칠 때 쓰면 좋겠네요. 어, 요런 식으로. 자, 한번 더 오픈해주시면은 약간 또 이것도 우주총 같은데? 오, 전기총이구나. 요런 식으로. 오, 지져버리 가능. 배터리가 있네. 그럼 또 오른쪽 밑에 여러분들 또 오픈해주시면은 이것도 뭐야, 이거 색깔별로 다 있어.
Oh no.
약간, 약간 이 단 점프 되네. 요거는 이 단 점프 요런 식으로. 와우, 이 무기는 도대체 뭐하는 무기입니까 여러분들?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또 오픈해주시면은 뭐야, 불사조 등장잼? 위, 오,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일로. 불사조 탈래? 탈 수 없는 건가? 펫인가?
Oh no.
따로 못하는 것 같고 나중에 저 불사조 데리고 애들인데 가볼게요. 또 오픈해주시면은 뭐야, 또 새? 이제 탈 수 있는 새가 나왔습니다. Oh my god. 둘이 둘이 친구 아니야? 오! 오! 지금 제가 막 이렇게 날아다니니까 저기 막 무지개 양탄자 탄 애가 좀 막 노리고 옵니다. 막 죽이려고. 안돼, 빨리 빨리 기지 안으로 들어가. 그렇지, 기지 안이 가장 안전하거든요. 일단은 여기 내려. 돌아와 돌아와! 안돼! 안돼! 어디가! 아, 멀리 가버렸어. 어, 여기다 막 공격해서 저 사람이. 다시 한번 또 오픈해주시면은 뭐가 나올지. 화염검. 일단 요거 같은 경우 스킬이 딱히 없네요. 그냥 불타는 화염검. 그럼 바로 한 개만 더 까보도록 할게요. 아까 새가 없어졌어. 또 오픈해주시면은 어, 이상한 빨간 색깔 스프링. 요런 스프링 계통 아이템도 많더라고요. 자, 이제 바로 애들 참교육하러 하러 갑니다. 자, 일단 불사조랑 이 총으로 참교육하러 가도록 할게요. 검은 색깔 럭키블럭 내놔! 아까 니 때문에 내 새를 잃어버렸잖아.
옥상으로 올라와.
아, 어지러. 너무 센데 쟤네 여러분들? 와, 쟤네가 이미 검은 색깔 럭키블럭을 먹었나봐요. 그럼 여기서 진짜 내가 전설무기 띄운 다음에 바로 그냥 스킬로 뚝배기 깨야겠다. 이거 답 없다. 아, 그 바, 방금 좋은 거였는데? 어, 나보소? 나중에 바로 그냥 뚝배기 썰어버리기. 어, 레이저 총? 요게 이제 엄청 좋은 거거든요?
목표를 포착.
걸리기만 해봐. 오, 뭐, 뭐, 저, 저기 기지까지 들어와 버려. 뭐야? 바로 이렇게 없애버립니다. 한 방에 한 방 컷 해버릴 수가 있고, 저 총 같은 경우는 그거지, 그거지, 맞춰버려! 한 방 컷. 자, 죽으면 아이템 일 초 개꿀. 또 먹어주시고, 이 열기구 필요 없어. 까주시면은 오, 불 같은 이펙트가 나옵니다. 어, 스킬 같은 거 따로 없네요.
Oh no.
빨리 전설 무기를 내놔! 그래, 검은 색깔 박스를 먹을 수가 있다고. 오, 이건 뭐야? 약간 레이저 저격총 느낌? 오, 저기 멀리 있는 한번 저격해보도록 할게요. 자, 너희들이, 너네들이 아까 나 괴롭혔지? 파란?
목표를 포착했다.
그렇지. 파란? 오호, 데미지 오 쏠쏠합니다. 바로 반피. 내 거야 임마. 이게 참고로 이게 시간이 표시가 안 되는데, 오, 이게 이 빨간 색깔 테두리 있죠? 이때는 쿨 타임이 돌고 있는 거고, 빨간색 테두리가 없어지면 쿨 타임이 끝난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계속 여기를 지켜야 되죠, 검은 색깔 먹으려면. 오, 오, 뭐야? 뭐야 이거? 와, 저를 속박해서 죽여버립니다. 뭐지? 아니, 저 사람들 안 되겠네. 여러분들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파워로 일단 레인보우 럭키블록에서 좋은 거 뜨자. 나와라! 뿅? 황금 색깔 검. 슝. 오, 뭐야 뭐야 뭐야. 빙글빙글 돌아버리기 좀 돌진제. 이 키를 누르니까 황금 날개가 생기면서, 오, 이거 이거 좋은 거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이거 전설템으로 알고 있거든요. 너네는 끝났어 이제. 바로 좋아요 파워 두 번 만에 떠버립니다. 여기 숨어 있었구나. 헤헤, 한방 컷. 애들이 오기 전까지 여기 버텨야 돼요. 또 까주시면은 무기가 안 보여. 안 보이는 무기는 또 뭐야? 나중에 또 온다.
안녕하세요.
바로 스킬 써. 날아올라! 어, 스킬 한 번밖에 못 쓰나? 오, 돌진.
안녕하세요.
안돼! 안돼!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와, 얘네들이 팀 먹었네. 잘가. <laughs> 와, 저거 무기 사기야. 뭐야? 나 이번에도 저, 저 사람들 못 물리치면은 제가 요거 바로 지르도록 할게요. 또 까주시고. 오, 화염 발사. 엄청 멀리까지 발사 가능하네. 이건 뭐죠? 오, 아이스검? 오, 요것도 사기템인 것 같은데 따로 뭐 스킬 같은 건 없는 것 같고요. 까주시면은, 어, 이건 뭐야? 운동하기잼. 빙글빙글빙글빙글 돌려가지고 애들 때리는 것 같은데 그렇게 세 보이진 않는데. 와, 나가기만 하면 바로 그냥 참교육 시켜버리는데요? 요거 안 되겠는데? 요거 바로 지르도록 할게요. 요 녀석들이 날 너무 화나게 해. 열어주시면은 갤럭시? 뭐야? 오, 뭐야? 아, 이거 포탈건인가 설마?
와우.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면 일로 나오는 거죠? 와우. 그러면은 이거를 농락을 하는 거야. 여기 여기 밑에다가 안 되나? 어, 밑에다가 안 쏴지네. 적들한테 써, 써가지고 떨어뜨리려고 했더니만은 안 될 것 같고, 또 까주시면은 뿅뿅뿅 빨간 색깔 레이저를 쏩니다. 세보진 않는데? 또 까주시면은 핑크 색깔 물약 같은 게 있는데 먹어볼게요. 꼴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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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깍. 와우, 겁나 빨라져! 이 물약도 전설 물약이거든요? 또 먹어, 또 까. 이제 드래곤까지? 드래곤 딱, 딱히 탈 필요 없습니다. 오, 이거 뭐야? 이거 전설무기인데? 이거 전설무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삐용. 와우, 우주선 타버리기. 이, 이게 전설 탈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 여기 있는. 이거 부딪히면 뭐 데미지 있으려나? 잠깐만요. 한번 부딪혀 볼게요. 오! 안돼, glitch 블럭을 먹었어! 그죠? 뚝배기, 뚝배기. 이게 무적인가? 아, 무적이네. 자, 이제 glitch 블럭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오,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도망쳐. 도망쳐 주시고, 또 럭키블럭 까주시고. 그렇지.
Hello.
The world! 시간이 멈춰버렸어. 아, 나 아직 상자를 별로 못 갔는데. 여러분들, 이번에는 확실히 살상용 무기를 뽑은 다음에 갑니다. 광선검. 지금 저 사람들 이거 탐내는 것 같거든요? 슝. 하지만 어림도 없지. 또 까주시면은 약간 레이저 망치 같은 건데 따로 스킬 같은 거 없네요. 또 까주시면은 이상한 총입니다. 파드라 이 녀석아, 파드라 이 녀석아. 그거 센 거 같지는 않는데 또 이어서 까주시면은 이건 뭐야? 약간 좀 얼려버리는 그런 검인 것 같거든요? 따로 스킬은 없다. 이게 검 같은 게 스킬 있는 게 좋은데 또 까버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 부하 보내기? 저기 스킬 썼거든요. 막 부하가 가. 뭐야? 자, 이 쿨 타임 좀 기다려야 됩니다. 아니, 쿨 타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을 죽여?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우와, 뭐야, 기추가 어떻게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너 이리 나와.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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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버려. 그렇지! 이제서 제대로 플레이를 할 수 있겠네요. 와, 아니 나 너무 괴롭혔어 아까. 자, 까주시고. 이건 뭐죠? 레이저 발사제?
Oh no.
이름 좋아 보이지 않고. 뭐야, 파리가 돼서 날아버립니다. 뭐야 뭐야 이거는. 까주시면은 이거 뭐지? 와, 뭐야, 저기 일자로 다 데미지 준다고? 까주시면은 양탄자. 와, 그거 좋아. 이게 가장 좋은 탈 거거든요? 오, 이거 이것도 좋아. 슈퍼맨 망토. 이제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여기 오면 다, 다 죽는 거야. 이건 뭐죠? 오, 번개 쏘는 지팡이. 뭐야 뭐야, 오, 더 월드, 더 월드? 와, 저, 저 시간 멈추고 사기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결국에는 결국에는 저거 얻고 말 겁니다. 진짜로. 어, 이건 뭐죠? 뭐야, 약간 로켓펀치 발사제? 이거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까주시면은 광선 대검. 또 까주시면은 잠깐만, 이게 대박 스킬인데? 그렇지!
가장 좋은 거 얻어버렸다. 너네 다, 다 죽었어 이제. 일단 이거 먹은 상태에서 죽으면 큰일 납니다. 잠깐만, 이거 탈 거를 뽑아야 탈 거. 이건 뭐죠? 오, 약간 샷건 같은 거. 오, 요거 요거 그래. 요런 거, 요거 하나면 된다. 빛으로 밝게 밝게 다, 다 죽어라. 그렇지. 다 유도미사일 발사잼 다 따라가죠. 와, 와, 그 저 사람 못 죽여. 저 방어막 뭐야? 어, 내가 왜 죽어 근데? 내가 왜 죽어? 여러분, 저, 저 초록색이 가장 사기 아닙니까?
Oh no.
아니, 제일 좋은 검까지 뽑았더니만은. 자, 또 까주시고 이거 아까 맞고. 오, 레드 광속검. 스킬이 없다 근데. 까주시면은 레드, 어, 이거, 이것도 레드검. 오, 또 뽑았어 이거. 이거 검 잘 나오는데 여러분들? 은밀하게 은밀하게 여기서 스킬 쓰는 거야. 받아라. 그렇지. 비쳐 내려라. 내가 여기서 계속 이거 쓸 거야. 숨어가지고 이 녀석아. 와, 저 사람이 저거 검은색 그 저 독점하잖아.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스킬 쿨 타임이 좀 있다.
Oh no.
이거 이러면은 이, 이거 이 검만 제가 한 열 자루 얻고 오겠습니다. 자, 빨리 다, 다시 집 가가지고 상자깡 겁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오, 오, 아이언맨, 아이언맨 팔 잼. 와우. 요거 아까 손으로 날아다니는 거밖에 없네요. 이것도 뭐야 근데? 약간 사실은 낙 같은 거? 요건 뭐죠? 요거 아까 궁금했는데. 팔 비트 검. 슝슝. 오, 돌격. 아. 오, 이거 스킬 쓰니까 날개가 생깁니다. 그러면서 와우, 블록 발사잼. 오, 요, 요, 요것도 좋은 검 하나 얻었다. 요건 뭐야? 아이스 대검. 어? 근데 이건 뭐야? 잠깐 여러분들, 아까 뽑은 게 이건데 이거 레드 버전이 있습니다. 요게 이거구나. 하늘 레이저. 그래서 여러분 대박인 게 요거, 요게 투명 물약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엄청 빨라지는 물약, 빨라지기. 그리고 투명 물약. 슝.
맛있다.
안 보여요. 요거 끼고 이제 가면 돼. 이러면 아무도 알아볼 수가 없어. 너만 스킬 쓰냐? 나, 나도 스킬 쓴다? 안돼, 나, 나, 나 죽었어. 와, 너무 쉽게 죽는다 이거 인간적으로. 어, 이거 뭐야? 초록 색깔 검도 있는데? 뭐죠 여러분? 아, 잠깐, 색깔별로 다 있네. 아, 요게 방어막이구나. 진짜 이거 이 검만 종류별로 얻어야겠네. 그래야 승산이 있을 것 같습니다. 노가다 좀 하고 올게요 진짜 리얼로.
삼십 분 뒤.
와, 여러분들 아까 저를 괴롭혔던 이거, 이 검으로 사람 한 명 망가뜨릴 수 있거든요? 이 한 명 확정적으로 죽일 수 있는 이 암흑 마검이랑 요거 아까 처음에 먹은 레어검이랑 요거 빨간색 레어검, 방어막 하는 레어검, 또 시간 멈추는 거 다 얻어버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빨라지는 물약 먹어주시고 투명 물약 먹어주시고, 자, 여기 순간이동 만들어주시고, 저기 순간이동이거든요? 자, 바로 그냥 가가지고 여기 써버려. 스킬 써버리고 또 스킬 써버려. 그렇지. 방어막 열어버려. 뚜껑 뭐야 이거. 그 여기, 여기 오는 사람 제가 바로 그냥 뚝배기 깨주도록 할게요. 무기 내려놓고 오는 순간 더 월드!
안녕하세요.
시간이여 멈춰라! 방어막 써주시고 공격! 다시, 다시 도망, 도망쳐! 투, 투명 물약 마셔. 마셔주시고 이러면 무조건 이겨요. 빛나라! 하늘에서 빛이 떨어진다.
여기 아무도 못 와. 얘들아 미안한데 내가 투명 물약이 있으니까 너는 나 절대 못 죽여. 미안하지만. 그래서 또 까불면은 다 월더! 내가 죽었어 근데. <laughs> 아니 이렇게 이렇게 좋은 템을 먹고 왜, 왜 나를 죽여? 아, 내 glitch 또 누가 먹었어. <laughs>
한 시간 뒤.
아, 여러분들 이제 이제서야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완벽 천하무적의 전략을 진짜 펼치고 있거든요. 투명 풀리면은 방어막 켜주시고 이제 물약 먹어 먹어주시고 자, 투명했다가 가까이 접근하는 애들 있거든요. 그러면 시간 멈춰버리면 됩니다. 근데 이게 언제 언제 쿨 타임이 끝나는 거야 이거? 이 빨간 테두리면 쿨 타임 아, 아직이거든요? Glitch 빨리 떠! 나 먹자! 언제 언제 뜨는 거야? 나 토할 것 같아. 어, 또, 또 와, 또 와, 또 와. 바로 스킬 써버리고 시간 멈춰버리고 방어, 방어막 켜주시고 투명 물약 마셔버리고 그렇지, 숨어버리면 되죠? 니들이 백날 와봐라. 팀 안해 이 녀석들아. 니네들이 아까 팀하고 나 다 다구리했지? 난 팀 안 하고 먹을 거야. 이걸 계속하면 언젠가 먹겠지. 그때가 기다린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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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드디어 열렸다. 이거 내 거다. <laughs> 비비에스 glitch 블럭을 먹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Glitch 럭키블럭. 자, 그럼 요거 바로 오픈해보도록 할게요. 오픈 가자! 뭐야? 한 번에 아이템 겁나 많이 줘버리기? 아, 저기 한 번에, 오, 이거 처음 보는 무기다. 와, 화염포. 오, 용 머리가 나오네. 나중에 여기 완전 레전드 레전드템 있는데 이거 뚫어뻥 발사 뭐야 이거. Oh my god. 요건 책상 밥상 뒤엎기 폭탄이고, 요건 땅 덩. 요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요거 댓글에 달아주면 좋을 것 같고요. 오, 빨간 색깔. 와, 사시네 나. 이건 뭐죠? 오, 쌍칼. 쌍칼제. 요런 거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여러분들. 이거 뿔피리도 지난번에 봤거든요 이거. 삥. 어, 이거 안 본 것 같은데? 이거 뭐죠? 아, 이게 막 땅, 땅 흔들리게 하는 거 상대방들. 이거 겁나 짜증나거든요? 이거 뭐야? 뭐냐, 폭탄. 이거 총. 뿅뿅뿅뿅. 여기서 그나마 이제 전설 무기가, 자, 요게 이동속도 빨라지는 물약, 그리고 요게 투명 물약 개꿀. 요 두 가지 물약 개꿀이고, 드디어 여러분들 먹어버렸습니다. 드디어 먹은 게 뭐냐면 요거 무지개 레인보우. 아, 요게 아닌데? 뭐요? 제가 요 칼을 요렇게 생긴 칼 중에 무지개가 있거든요? 그게 완전 끝판왕 칼인데 그거랑 헷갈렸습니다.
Oh no.
아, 이거 이거 검은 색깔 박스 한 개 더 까볼까요? 아, 그거 먹고 싶은데.
한 시간 뒤.
와, 여러분들 제가 하도 암살을 해가지고 여기 사람들 다 나갔다가 지금 한 명 또 들어왔네요. 드디어 쿨 타임 탔습니다. 나가버려!
맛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제발 마지막 요거 무지개 검이 끝판 검이기 때문에 그거 나와라 제발. 가자! 처음 본 아이템 많이 생겼습니다. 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요거였다 요거! 와우, 영롱하다 영롱해! 요건 들고만 있어도 여러분들 반짝반짝 그걸 쏩니다. 대박 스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기 바로 무지개검 파워거든요. 자, 이 녀석아 받아라! 레이저! 슈루루! 킹!
와, 초록 색깔, 흰색, 빨간 색깔 저 검 세 개를 먹으면, 오, 이거 쿨 타임 겁나기네. 그러면서 여러분들, 와, 역시 무지개검.
하색, 하색이,
와, 너무 멋있다. 와, 요걸 먹으려고 진짜 몇 시간 동안 한 거야.
술.
아까 그 사람 나갔습니다. <laughs> 새로운 사람 들어왔습니다. 솔직히 답이 없죠. 점점점. 이미 제가 검을 다 먹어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막 흔들어주고 막 스킬 다 써 그냥. 이거 흔들기 스킬 있거든요 여러분들. 띠용띠용띠용 이거 하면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애들이 움직이질 못합니다. 아무것도 못하죠? 역시 현질 파워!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마지막 로블록스 럭키블럭 끝판 최종 검까지 획득을 해봤고요. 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 좋아요 누르면 제가 또 다양한 로블록스 현질 플레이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뿅!